어, 오늘은 이 편을 찍어볼 겁니다. 저번에 마크 나쁜 운행자님.
자, 간다.
이거 뭐야? 잠깐, 잠깐, 잠깐. 칼 먼저 만들까요? 갑옷 먼저 만들어요?
칼 바보야.
칼.
갑옷이 좋아서 뭐해. 그냥 못 오게 하면.
어, 이거 렉 걸렸다.
다 죽었어. 근데 어떡해?
헐.
너 칼 만들었냐?
응, 지금 만들고 있는데. 저기요. 얌. <laughs> 음, 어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.
입어, 빨리.
에이! 됐다!
자,
<laughs>
간다. 뒤로 가 있어.
아, 잠깐만요.
여기, 여기 가 있어, 여기.
여기.
여기 올라가.
여기.
자, 시.
골목 입고 있어서 무서워. <laughs>
시작.
굉장히 무서운 분이. 아, 저기요. 한꺼번에 내보내주시면 저 어떡하라고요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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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이거 심각하게 무서워요. 잠깐만. 아, 그만해. 너 가까이 오지 마. 이 자식. <laughs> 잠깐만. 무서워. 무섭다면서 다 때려 죽였네. 아, 나 진짜. 아, 그만해요. 무섭다고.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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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벤 세이브, 인벤 세이브 됐나요? 인벤 세이브, 인벤. 아, 나 왜 제작대.
<laughs> 아니, 티피하셈, 티피하셈.
상했나봐. 부풀어 올랐어. 나 어떡해?
<laughs>
이거 부풀어 올랐는데 상한 거 아니에요, 플레? 형이?
아니야.
아, 저기 잠깐만.
한번 싸우세요.
아, 잠깐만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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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완전히 철갑이랑 철
아니, 됐습니다. 이제 좀 필요 없어요.
자,
먹어도 돼?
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저, 저, 감, 감자 하나만 먹을게요.
먹어도 돼?
<laughs>
먹어도 돼요.
고기 줬잖아요.
아, 그렇네.
먹어도 돼요.
어, 감사합니다.
빨리 입어. 자, 소환한다.
먹어도 돼요.
쓰리, 투,
에, 잠깐만. 아, 아니, 아직 안 입었다고요.
먹어도 돼요. 시작.
아, 먹어, 먹어, 먹어. 안 돼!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,
아, 야, 너무 못하는 거 아닙니까?
제가 못하는 걸 어떡합니까?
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, 안 해도 돼요. 아, 저기, 잠깐만. 아니, 이거 시간을 좀 주셔야죠. 왜 안 때려줘? 아니, 왜 좀비들이 안 때려, 안 때려지냐?
아니, 왜 좀비들이 안 때려지냐니까?
보여줄게. 티피 타봐.
어디 계세요?
아,
엥, 무서워. <laughs> 너무 못하는, 너무 못하네요.
자,
죄송합니다.
한번 해봐.
제가 죽지 않을까요?
크리에이티브로 모드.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. 아무튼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빨리 바꿔.
아, 뭐야? 또 왜 이래? 잠깐만요. 자, 크리에이티브로 바꿨습니다. 샥. 제가 때리고 있었네. 되게 재밌다, 이거. <laughs> 오지 마라. 오지 말라고.
끝만 돼, 끝. 끝이 있어야지.
끝!
됐지, 이렇게 하면 돼, 바보야.
앙.
언니 개 보러 가기 싫지?
야, 피 두 칸밖에 안 달았다.
엥, 제가 못하는 걸 어떡하라고.
언니 개 보러 가기 싫지?
자, 갑니다.
네.
와, 무서워.
얘들아, 언니 개 보러 가기 싫지?
아니.
아니, 가, 가달라는 게 아니라.
방금 전에 갔다 왔잖아.
열다섯 번 합니다.
알겠어.
열다섯 마리. 자, 갑니다. 시작.
아.
야.
아이, 쬐꼬미 진짜. 아, 얘기 주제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얘들아, 얘들아, 정신 차려. 야, 아니야, 나 아니라고. 아니야, 정신 차려.
나 도와줄게.
아, 그는 갔습니다. 좀 절로 가, 절로 좀.
아.
아, 절로 좀 가라고, 이것들아. 아니, 렉 걸려서 쳐지지가 않아요. 좀비 너무 많다고. 화면도 안 돌려줘. 아우, 나 진짜. 아우, 씨. 좋은 방어구에 좋은 철칼 있으면 뭐해, 이거. 아, 얼굴이 안 벌레 쓴단 말이야. 케케. 아휴, 진짜.
야, 나 이제 가야 해.
아요.
집으로 가야 해.
좀만 기다려요. 이 판만 끝내고 갈게요. 자, 여러분, 그럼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이쯤에서 오늘의 이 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영상을 마치고 생을 마치겠다. 안 죽네? 아!
죽게 해드리겠습니다. 끝.
안녕.
나 전화해야 해.